세 번째, 만감류 재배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온주밀감과 다른 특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만감류는 온주밀감과 달리 생산 목표는 대과 생산입니다. 대과 생산하기 위하여 열매 솎기를 통한 착과량 조절과 수세를 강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결실량이 많으면 해거리 현상이 심하고 수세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수세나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온주밀감은 새순이 나오고 그 위에 다시 새순이 나오면 마지막에 나온 순에만 화분화가 되어 꽃이 피고 아래 순에는 꽃이 피지 않지만 오른쪽과 같은 한라봉, 천혜향 같은 만감류는 봄순, 여름순, 가을순 모두 꽃이 피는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감류는 온주밀감에 비하여 정화 우세성이 강하여 가지가 지밀성이 많고 온주밀감에 비해 가지가 약하여 길게 자라는 것은 부러지기 쉽습니다. 보통 만감류 결과모지는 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일곱 매 이상의 잎을 가진 것이 착과되어야 과실 품질이 좋습니다. 또한 온주밀감은 결과모지가 강하면 착과 불안정, 상품성이 떨어지지만 만감류는 결과모지가 강해야 고품질 과실이 생산할 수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만감류 온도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감류의 온도 관리는 생장 단계에 따라 적정 온도는 다릅니다. 발화에서 개화기까지의 가온 시기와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한라봉 과실 꼭지기, 발화부터 개화기까지 주야간 온도 편차가 십이 도 관리로 꽃집기 데코가 잘 발현되게 관리하는 반면에 천년향, 홍해향 같은 경우는 주야간 온도 차에 의해서 꼭지기, 즉 요거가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하므로 주야간 온도가 십 도 이상 나지 않도록 온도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다음 생리낙과기에서 과실 비대기 사이 온도 관리로는 보통 이 시기에는 오월에서 유월인데요. 이때는 하우스 내 온도 변화가 큰 시기입니다. 생리낙과기에 하우스 내 온도가 올라가면 낙과가 많이 됩니다. 고온은 호체 호흡률 증가시키고 개화기간이 단축시키며 낙과 증진을 시킵니다. 따라서 생리낙과를 방지하기 위한 온도 관리로 한라봉은 낮 온도는 이십팔 도에서 삼십 도씨, 홍해향 같은 경우는 낮 온도 이십팔 도, 밤 온도 십오 도 정도 유지해야 열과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생리낙과가 많으면 대과, 품질 저하, 수확량 감소를 초래하기 때문에 낮 온도 이십팔 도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온도의 관리를 유의해야 합니다.
성숙기, 즉 십일월까지 온도 관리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씨로 유지해야 합니다. 과실이 착색되기 전까지는 주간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과실의 초기 발육 단계에서 온도를 높이면 과실 발육은 진전되지만 세포 분열기가 단축하여 고온은 생육을 앞당기지만 최종 크기는 크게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십이월에서 이듬해 이월까지 수확기에는 낮 온도 십에서 십오 도, 최저 이 도씨 유지가 중요합니다. 수확기 하우스 관리에 주의할 점은 냉해와 동해 방지입니다. 수확기 전까지 야간 최저 온도를 이 도씨 유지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만감류 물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 관리는 토양 특성을 고려해서 관수 기간 및 관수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만감류는 특히 다른 과실보다 수분 증산 능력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런 만큼 나무에 수분 스트레스가 생기기 쉬울 수가 있으므로 양수분이 흡수하기 좋은 뿌리 환경을 유지하여 항상 건전한 뿌리 활동을 유지시켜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재배농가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물을 주어야 적당한지 가늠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지역에 따라 토양 특성이 달라 물관리를 일관되게 적용하기는 힘들겠지만 일반적으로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개화기에 접어들면 약간 건조시켜 착과 촉진이나 곰팡이병을 예방에 노력하고 생리낙화기 이후에는 유월까지 충분한 관수를 통해 조기 과실 비대를 촉진하여야 합니다. 온도가 높고 산압력을 낮추는 중요한 시기인 칠, 팔월에는 보통 십 알에 삼 일에서 오 일에 이십 톤 정도 관수를 하는데 이것도 물 빠짐이 나쁜 토양에서는 관수량을 줄여주고 관수 간격을 짧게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감류 재배 시 중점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토양 관리입니다. 이상적인 토양이란 충분한 산소, 충분한 공급, 충분한 양분, 적당한 수분이 있는 토양입니다. 대부분 공기와 물에서 얻을 수 있는 탄소, 수소, 산소를 제외한 질소, 인, 칼륨 등 다량 원소 여섯 개와 미량 원소 철, 구리, 아연 등 일곱 개 원소를 토양 및 작물 특성을 고려하여 시비해 줘야 합니다. 여기서 질소는 작물이 잘 크게, 인산은 열매를 잘 달리게, 칼륨은 뿌리를 잘 뻗게, 칼슘은 나무가 튼튼하게 해주며 그 밖의 영양분은 식물이 균형 있게 잘 자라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많은 양분 중 어느 하나가 적으면 그 적은 성분에 의해서 지배를 받기 때문에 적정한 양분을 골고루 주어야 합니다.
일단 필지별 토양 중 양분 함량 변이가 크므로 토양 분석 자료에 근거하여 시비량을 결정하거나 아래 왼쪽 그림 표준 시비량 기준표와 흙토람이란 웹 기반 시스템에서 비료 사용 처방 메뉴에서 만감류 작물을 선택하고 면적을 참고하여 비료 표준 사용을 참고하여 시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토양 관리를 철저하게 하여 정상적인 시비를 통하여 영양 상태가 좋은 나무를 키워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어떤 비료의 결핍 증상이 나타난 나무에 빠른 흡수가 필요한 경우 작물 생육에 필요한 영양성분을 인위적으로 잎을 통하여 흡수할 수 있도록 뿌려주는 방법, 즉 엽면 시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요소 영 점 이 퍼센트 농도를 일주일 간격으로 삼 회 정도 살포를 하면 수확 후에 수세 회복이나 꽃이 많이 핀 경우에는 수세 유지, 그다음에 새로 발생한 잎, 즉 신초 녹화 촉진함으로써 열매 맺히는 비율을 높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은 만감류에 주로 발생하는 해충 중에 총채벌레, 귤응애, 귤굴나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꽃노랑 총채벌레는 발아기 이후 착색기에 밀도가 높으며 새순인 어린 조직을 가해 즙액을 먹으며 꽃에서는 주로 화분을 먹고 그 먹는 동안에 과실을 긁혀 자국을 남깁니다. 이렇게 어린 과실 자국으로 위쪽 그림을 보시면 과실 위쪽을 중심으로 둥글게 은회색 띠가 형성되며 발생의 밀도가 심한 경우에는 과실 전체에 피해를 주게 됩니다. 오른쪽 볼록 총채벌레는 개화기, 육아기 때 밀도가 높으며, 어, 그림처럼 주로 어린 과실의 열매 배꼽부터 측면으로 회갈색에서 흑갈색 구름 모양 또는 검붉게 그을린 증상을 보입니다. 모든 해충 방제는 빠른 예찰을 통해 초기 적기에 방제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총채벌레 예찰은 꽃, 잎 근처에 하얀 종이, 즉 에이포를 대고 털어서 관찰하거나 돋보기, 루페를 활용하여 육안으로 피해 여부를 확인하거나 끈끈이 평판 트랩을 활용하여 발생량을 확인하여 조기 예찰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찰을 통해 약제 살포 시 칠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연속해 살포해야 좋으며 이때 주의할 점은 농약에 대한 저항성이 쉽게 생기므로 계통이 다른 약제를 번갈아 살포해야 방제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귤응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귤응애는 시설하우스에서 가장 문제되는 해충입니다. 특히 저온기, 겨울이나 봄에는 주로 잎의 뒷면을 서식 장소로 선호하며 고온기, 여름, 초가을에는 주로 잎의 앞면을 선호합니다. 귤응애는 잎과 가지 그리고 과실에서 조직 표면의 세포액을 흡착하여 가해하는데요. 가운데 그림과 같이 피해를 받게 되면 이렇게 엽록소가 파괴되어 잎의 표면에 흰색 반점이 생기게 됩니다. 보통 귤응애는 발생 초기에 잎당 두 마리 정도 발생했을 때 전용 약제로 살포해야 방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귤굴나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처럼 잎의 가장자리를 말아 그 속에 번데기가 됩니다. 피해 증상은 잎, 줄기 등 표피 속을 유충이 기어다니면서 굳어지기 전에 가지나 잎, 열매를 가해하면 이 세 번째 그림처럼 꼬불꼬불한 은색빛 터널을 만듭니다. 성충은 감귤잎의 뒷면에 월동한 후 감귤이 발아하면 활동을 개시합니다. 봄에는 밀도가 그렇게 높지 않으므로 봄순의 피해는 적고 반면 칠월 하순 이후에 여름순, 가을순 많이 발생하여 피해를 주게 됩니다. 따라서 여름순이 발생하는 시기에 칠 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이, 삼 회 정도 약제를 살포하면 방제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감류의 기본 재배 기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